나는 교육대학 졸업을 두 달 남겨놓고 천구백육십팔 년 십이월 이십오일 스물세 살의 나이로 신부집 마당에서 구식 결혼을 하였다. 결혼하고 스물네 살에 맏아들을 낳고 스물여섯 살에 둘째 아들, 스물여덟 살에 막내 아들까지 모두 낳았다. 우리 아들들이 대학을 졸업하고 취직한 후 모두가 스물아홉 살에 결혼하였다. 그래서 손주들이 여덟 명이나 태어났다. 그 중에서 둘째 손주 웅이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에 군에 입대하였다. 서울에서 경찰들 버스를 운전하는 운전병으로 근무하고 있다. 군에 입대하고 공휴일에 몇 차례 대구에 내려왔다. 어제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구일 오후에 야시골 공원에서 오후 운동을 하고 집으로 돌아오니 집사람이 웅이가 휴가를 왔다면서 할아버지 할머니에게 인사로 온다는 전화를 받았다고 하였다. 그 말을 듣고 급하게 사업부터 하고 척추관 협착증 운동인 공굴리기를 서른 번을 하였다. 그리고 웅이가 올 때까지 서재에서 오후 글을 쓰고 있었다. 글을 한창 쓰고 있는데 서재 문을 열고 웅이가 들어와서 인사를 한다. 너무 반가웠다. 글을 쓰던 것을 중단하고 거실로 나오니 둘째 아들 가족이 모두 와 있다. 웅이와 군에 관한 이야기를 하다가 저녁을 먹기 위하여 우리 마을에 있는 사부폴스 식당으로 걸어갔다. 넓은 주차장에 차들이 주차가 많이 되어 있었다. 식당 안에 들어가니 식당이 넓고 룸이 많았다. 우리가 들어가니 사장님이 예약하였느냐고 물었다. 예약하지 않았다고 하니 우리 가족 여섯 명이 들어갈 수 있는 룸으로 안내하였다. 사부폴스 식당에 오늘은 예약 손님이 적은가 보다. 우리 부부와 둘째 손주 웅이가 한상에 앉고 둘째 아들 부부와 막내 손주 은희가 한자리에 앉는다. 자리에 앉자 소고기 사부사부 A코스를 주문한다. 주문하고 나니 오이찌와 무장아찌, 겉절이, 칠리와 된장소스 등의 기본 반찬이 차려진다. 그리고 신선한 모든 버섯과 싱싱한 야채와 월남쌈까지, 월남쌈까지 차려진다. 마지막으로 주문한 소고기 사부사부 A코스가 들어온다. 끓는 국물에 모든 버섯과 야채를 넣어 끓인 후 쇠고기를 넣는다. 국물에 익은 쇠고기와 야채들을 월남쌈에 싸서 먹는다. 쇠고기 사부사부 맛이 너무 좋다. 사부사부 쇠고기를 실컷 먹고 나니 직원이 죽을 끓일 재료들을 들고 들어온다. 둘째 아들 상에 있는 사부사부 국물에 죽을 끓인다.
달걀을 넣어 끓여 죽이 노랗다. 죽이 완성되자 둘째 아들이 그릇에 죽을 담아서 준다. 죽 맛이 좋아 반 그릇 정도 먹는다. 죽을 먹고 나니 직원이 국수를 가지고 들어온다. 국수는 우리 상에 있는 샤브샤브 국물에 끓인다. 국수는 배가 불러 맛만 본다. 국수까지 먹고 커피를 한 잔 마시면서 식당에서 나와 우리 집으로 걸어간다. 우리 집에 도착하여 둘째 며느리가 과일상을 차려낸다. 나는 둘째 손주 웅이를 데리고 서재로 간다. 서재에서 웅이가 내가 이천이십사 년 설날에 출간한 염해일의 스물여섯 번째 수필집 태국의 방, 방콕 파타야 여행 수필집을 인터넷으로 구입한다. 그리고 내가 그저께 한국예술인 복지재단에서 예술인 활동 준비금 지급을 받기 위하여 인터넷으로 한국예술인 복지재단에 들어가 회원가입을 하였다. 회원가입을 하고 예술인 등록 증명 서류를 작성하다가 서류 작성에 어려움이 있어 한국예술인 복지재단에 있는 한국예술인 복지재단 전화번호로 전화하였다. 인터넷으로 예술인 등록 증명 작성이 어려워 어려우면 대구에서 가장 가까운 경북 예천에 있는 경북 한국예술인 복지재단에 문의해 보라고 하면서 예천에 있는 경북 한국예술인 복지재단 전화번호를 가르쳐 주었다. 그래서 경북 한국예술인 복지재단에 전화하니 나의 고향 집 가까이에 있는 경북도청이 있는 호명면에 있다고 하면서 그곳으로 와서 예술인 등록 증명서류를 작성하라고 하였다. 전화를 끊고 생각해보니 내가 사는 대구에서, 대구에도 대구 한국예술인 복지재단이 있을 것 같았다. 그래서 공오삼 일일사로 전화하여 대구 한국예술인 복지재단 전화번호를 물어보았다. 일일사 안내가 대구 한국예술인 복지재단 전화번호를 안내해 주었다. 대구 한국예술인 복지재단에서 예술인 등록 증명을 하려면 대구 한국예술인 복지재단에 나와서 예술인 등록 증명을 작성해야 한다라고 하였다. 예술인 등록 증명을 작성하려면 최근 오 년, 오 년간 출간한 수필집을 가지고 나와야 한다고 하였다. 그 말을 듣고 대구 한국예술인 복지재단이 어디에 있느냐고 물어보았다. 내가 매일 오후 운동하는 반환점이 있는 범어 배수지 아래에 있는 범어 지하도에 있다고 하였다. 범어 지하도로 들어가는 사 번 출구에서 왼쪽에 있다고 하였다.